다 같이 떠나자 바닷속 깊은 곳으로. 모험이 펼쳐질 깊은 바닷속 세상. 이런 바닷속은 와보지 못했을 거야. 다 같이 떠나자 바닷속 깊은 곳으로. 다 같이 떠나자 바닷속 깊은 곳으로.
방울을 피해라!
<laughs> 제발 나도 프레디 들어갈래?
어디 보자. 이건 논리를 거스르고 제멋대로인 네 발명품 맞지?
아니, 이건 레모 논리야. 뇌 안에서 재미 분자가 서로 충돌할 때마다 엄청난 생각들이 떠오른다는 거지.
내가 지금 재밌어하는 걸로 보여? 그냥 네 일만 하면 안 돼?
이게 바로 내 일이야. 과학 담당관으로서 과학을 하고 있다고.
계속 이렇게 장난만 치면 본부에서 널 부를 일은 없을걸, 레모.
레모, 자네가 있어서 다행이군. 지금 본부에선 자네의 그 유쾌한 방식의 과학이 필요하다네.
본부에서 음악이 식물 성장에 미치는 영향 실험을 봤대.
그럼 너 이제 본부에서 크릴 제독님이랑 플링크 사령관님과 함께 인턴으로 일하는 거야?
그치? 내가 없는 동안 너희를 칼립소함의 웃음 담당으로 임명할게.
정말? 우리를?
그래서 너희한테 내 가장 소중한 물건을 맡기고 가려고.
빈티지 방귀 쿠션? 정말 영광이야. 내 목숨 바쳐 지킬게, 레모.
왜 그래, 함장? 내가 가는 게 안 기뻐?
당연히 기쁘지. 근데 본부에 있는 사람들은 꽤 진지할 거야, 레모. 네 레모식 방법을 받아들일 준비가 안 됐다고나 할까?
아니, 레모 논리라니까. 난 더 이상 애가 아니야. 나도 진지해질 수 있어. 이거나 도와줘. 돌고래랑 상어 중 뭘 가져갈까? 아우, 다 가져가야지.
해류연합 본부에 잘 왔어, 레모.
기분 최고예요. 훈련 견장이 어깨에 있는 것도 멋지고요.
<laughs> 좋아하니 다행이네. 넌 지금부터 정식 인턴이야. 큰일을 해낼 거라고 믿어.
큰일이요?
처음이라 좀 낯설긴 하겠지만 네 재밌는 생각으로 모두에게 즐거움을 주면 좋겠어.
그러니까 레모 논리로요?
그래, 그 레모 논리로 유쾌한 해결책을 내줘. 이 자리야. 지금 도와줄 곳은 두둘리 마을인데 인간 거주 지역이지.
멋지네요.
<laughs> 그렇지? 근데 안타깝게도 지금은 해파리 떼 한가운데에 놓여 있어. 너무 많은 해파리가 보호지붕 위에 올라가면
지붕이 깨지면서 마을 전체가 물에 잠기겠네요.
바로 그거야.
해파리는 빛과 소리에 반응하죠. 보세요. 이건 어떠세요? 제 뛰어난 음악을 하나 골라서 틀어준 다음에 해파리들을 지붕에서 떨어뜨리는 거예요.
지금까지 내가 들었던 제안 중에서 가장 바보 같은 소리군. 하지만 그래서 자네가 바로 여기에 있는 거지. 아주 좋아.
그렇죠? 저한테 딱 맞는 계획이 있어요. 됐다. 보기 좋은데. 레모 논리를 응원해주세요.
얘들아, 여긴 리모야. 레모를 대신할 과학 담당관이지.
안녕. 아무쪼록 효율적이고 생산적인 시간을 기대하지.
아, 우리도 반가워, 리모.
난 악수는 안 해.
왜 안 해?
병을 얻고 싶진 않거든. 악수라는 건 세균이 퍼지는 가장 쉬운 방법이야. 세균들은 너한테 그걸 원하고 있어.
자, 네가 앉을 자리 보여줄게.
너 세균들이랑 한패였어?
더러워.
매번 회의 시간에 늦어서 미안하군. 근데 말이야, 본부가 이렇게까지 넓을 필요가 있을까? 아님 내 다리가 조금만 더 길든가? 레모! 지금 무슨 짓을 한 건가? 이거 단언컨대 정말 재치가 넘치는군. 이런 최첨단 이동 방울을 탄다면 사무실을 다니는 시간이 반으로 줄어들 거야. 무려 반으로.
저기 리모, 새로운 함선에 적응하기 힘들지? 그래서 준비해봤어. 칼립소 대환영 쿠키야.
미안하지만 그 제안은 거절하지.
너 쿠키 안 좋아해?
이런 설탕 덩어리를 먹으면 체력만 줄어들 거야. 고마워. 확실하게 맛있었을 것 같네.
5초 안 지났어.
그래서 두들리 마을로 음식과 생필품을 전달할 수 있는 정확한 궤적을 한번 계산해봤습니다.
레모! 이거 정말 환상적이군. 대단해. 이제 막 자리에 앉았는데 점심을 다 먹었다니 아주 기분 좋은 날이야. 덕분에 이제 설거지도 필요 없겠어.
이렇게 하면 리모도 분명히 웃을 거야. <laughs>
원한다면 내 의자에 놔도 돼, 프레디.
아, 그거랑은 다르지. <laughs> 그래, 역시 재밌네.
캐릭터 인형, 게임기, 만화책, 잡다한 장난감, 사인펜 한 상자까지 전부 다 오락거리들 뿐이군. 불필요하게 많아.
어쩜 저렇게 꽉 막혀 있는 건지 레모가 보고 싶다. 그 정도면 연필은 이제 충분히 깎지 않았어, 리모?
그렇지 않아. 아무리 깎아도 충분하지 않지.
레모 전화다! 집이 그리운 모양이지. 그래, 레모, 어떻게 지내?
잘 지내지?
정말? 좀 진지해지라고 구박하거나 그러진 않고?
전혀. 모두들 날 좋아해. 여긴 레모의 세상이야. 실은 내가 해파리 때로부터 어떤 마을을 구해냈거든. 나처럼 생긴 거대 기계동상으로 말이야.
아, 그거 잘 됐네.
이만 가볼게. 제동님 만나기로 했거든. 아무래도 정직원을 제안하실 것 같아. 나 없이 너무 무리하지 말고.
걱정 마. 안 그래.
앞으로 개인적인 통화는 최소한으로 하지.
무슨 일이세요? 좋은 사무실을 주시려고요? 감사하지만 전 오늘 겨우 첫 출근인걸요.
레모, 일단 저 소리 좀 들어보겠나?
레모 논리를 쓰는 소리 같은데요?
정확하네. 근데 한 가지 문제가 생겼어. 실제로 레모 논리를 써서 업무를 처리하는 건 자네뿐이라는 거지. 자네가 온 후로 생산성이 60%나 떨어졌다고. 직원들이 계속 놀기만 해. 앞으로는 자네가 진지하게 업무에 임해줬으면 하네.
진지하게요? 레티한테 듣던 말이네요.
그거 현명하구만. 그래서
맡겨주세요, 제동님. 지금부터 전 절대로... 내 두들리 마을 계획이... 무슨 일이죠?
해파리들이 지붕을 곧 무너뜨릴 거야. 아무래도 네 동상이 지붕 주변의 해파리들을 불러 모은 것 같아.
원래 계획은 몇 마리였죠. 근데 왜 이렇게 많이... 이런 전력이 너무 세진 것 같아요. 그래서 멀리 있는 해파리까지 몰려든 거예요.
뭐해? 빨리 정지 버튼을 눌러.
정지 버튼이요? 야, 뭔가 허전하더라니. 와, 저기 보세요. 어쨌든 정지는 했네요.
당장 저 해파리들을 보호 지붕에서 떼어내야 해.
네네, 지금 생각하고 있어요.
시간이 없어. 긴급경보! 두들리 마을의 지붕이 무너지고 있네. 당장 출동하게.
알겠습니다, 제동님. 자, 잘 들어. 저 마을 지붕에서 해파리들을 떼어놔야 해. 집게팔 작동시켜.
헉! 그렇지?
레모 영입 계획은 다시 생각해 봐야겠네.
계산을 해봤는데 저 지붕들은 해파리들을 감당하지 못해. 또 칼립소함도 감당 못하지.
우린 임무 중이야. 사람들은 우리만 믿고 있다고.
함장, 이건 본부 규정을 명백히 위반하는 행위야. 철수해야 해.
지붕이 점점 갈라지고 있어. 이제 곧 무너질 거야.
긴급 상황 매뉴얼을 보면 정식 지붕 충전재를 써야 하지만 해류연합 창고에서 가져오는 데만 이틀이야. 그것도 밤새 달려온다면 말이지.
칼립소에게 전한다. 걱정 마, 친구들. 내가 해결하지.
레모!
얘들아, 일단 비켜봐. 내가 준비한 거대 이중 방울을 발사할 테니까.
뭐 하는 거지?
제가 늘 하는 짓. 할 수 있어, 레모! 그럼 우리는 비켜줄게. 오, 대단하다, 레모!
레모, 자네의 그 특별한 레모 논리 덕분에 무사히 두들리 마을을 구할 수 있었어. 그 능력을 높이사 이 해류연합본부에서 정직원으로 일해주길 제안하는 바이네.
감사하지만 전 칼립소로 돌아가는 걸 요청드리려고요. 모든 걸 다 터득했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었어요. 아직은요. 제 자린 저기예요.
그거 참 어른스러운 결정이구만. 비록 더 놀고 싶어서 한 결정이더라도 말이야.
할 말이 없네요. 근데 리모는 어떻게 되는 거죠?
아, 맞는 자리를 찾아줘야지.
일할 맛 좀 나는군.